안녕하세요. 굿공인중개TV 이 대표입니다. 저수지가 바라다 보이는 진안군 진안읍 반월리에 위치한 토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산이 내려다 보이는 곳에 위치해 있으며 남부 마이산 가는 길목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차량 이동이 많은 곳에 있습니다. 먼저 매물 현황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안군 진안읍 반월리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대지는 총 2640제곱미터이며 800평으로 분할해서 매매할 예정입니다. 지목은 현재 과수원과 답으로 되어 있으며 생산관리지역에 속해 있습니다. 거래 가격은 평당 29만원으로 총 예상 금액은 2억 3,200만원입니다. 저희 사무소는 전북은행 혁신도시 지점 맞은편에 위치한 굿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해당 토지의 모습입니다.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 현장 모습 보시겠습니다. 해당 토지 앞의 모습입니다. 왕복 2차선 도로이지만 구거까지 해서 4차선으로 도로가 확장될 예정입니다. 토지주께서 건축을 지을 예정으로 현재 시멘트를 깔아 놓으셨습니다. 이곳에 바로 건축을 하셔도 된다고 합니다. 현재는 과수원으로 되어 있고 이쪽 경계선까지 해서 800평을 분할해서 매매할 예정입니다. 차량 이동이 많은 도로변에 접해 있기 때문에 또한 마이산 가는 길에 위치해 있어서 차량 이동이 매우 많고 가시성이 좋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음식점으로 활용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해당 토지의 뒤편으로는 전원주택 단지가 조성되어 있습니다. 옆에는 농자재 판매센터가 건설되고 있습니다. 이쪽 부분까지 분할해서 총 800평을 판매할 예정입니다. 다시 한번 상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로변에 위치한 토지 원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토지이며 향후 지가 상승이 예상되며 투자용으로 좋은 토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